기술원은 지난 십일 일 의성문화회관에서 사에이치 회원 오백여 명이 모인 가운데 한마음대회를 개최했습니다. 회원 간의 화합과 소통을 위해 마련된 이번 행사는 무지개 공연단의 퓨전 난타와 상모돌리기 공연을 시작으로 우수 사에이치 회원에 대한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이날 도지사 표창 열세 명, 농촌진흥청장상 한 명, 한국 사에이치본부 회장상 여덟 명 등 모두 스물아홉 명이 수상했습니다. 특히 창의적 인재를 육성하고 스마트한 농업과 희망찬 농촌 건설 등을 내용으로 하는 결의문을 채택하고 경북농업 대전환에 적극 동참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어진 비전 선포 퍼포먼스에서는 좋은 것을 더욱 좋게 실천으로 배우자라는 사에이치 이념을 되새기며 경북농업 대전환을 사에이치 힘으로 성공시키겠다는 의지를 다졌습니다. 이 밖에도 시군별 전통문화체험과 화합행사 등 다양한 프로그램과 부대 행사가 펼쳐졌습니다.